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네, 지금 네, 장비는 두산 공투입니다. 육십오 엠티 세븐. 어, 육십오 엠티 세븐인데, 예, 딱 보기에도 차가 네, 조금 특이하죠. 아, 일단 양쪽에 블레이드를 예, 양쪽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어, 일단 설명드리기 전에 이 장비가 주로 일을 하는 데가 예, 산입니다. 산. 그 간벌을 하는 장비인데, 어, 그 우리가 간벌을 하는 곳에 가보면은 어, 장비 우리 공투 하나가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을 해야 되거든요. 어, 물론 이제 나무도 위에서 떠발이라 그러더라고. 던져 내리는 그 작업도 해야 되고, 또 나무를 상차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예, 그 장비를 그런 어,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특화된 장비다. 예, 그래 보시면 됩니다. 일단 양쪽에 기존의 블레이드를 네, 연장을 했습니다. 밑에 많이 내려갑니다. 약 팔십 도까지 내려가고, 어, 그러면서 반대편에 또 하나 더 블레이드를 달아서 어, 차가 브릿지가 됩니다. 어, 들어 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나중에 이거는 좀 이따 보여드리고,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네, 도자 트랙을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도자 트랙을 적용을 했고, 어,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공구통이 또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네, 공구통이 네, 설치가 이렇게 또 됐고, 어, 여기에 보면은 호스 보호가드가 이렇게 또 설치가 됐지요. 예, 이거는 뭐 하는 거냐면은 붐을 내려보면은, 예, 붐을, 붐을 한 내리, 붐을, 예, 붐을 한 내려보면은, 어, 호스가, 네, <laughs> 사인이 약간 안 맞았는데, 호스가 밑에 내려오면서 이게 나무가지나, 나무가지나 이런데, 어, 받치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호스가 밑에가 보통 보면은 좀 험한 데는 밑에 호수 여기 피복이 다 까져 있습니다. 어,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예, 보시면은 요렇게 딱 되어 있죠. 어, 지금 조명빨이. 네, 요렇게 딱 돼서 이 호스를 보호하도록 이렇게 저희들이, 예, 가드를 이쁘게 이렇게 또 모형 절단을 해서 하나 대드렸죠. 그러면 이 보호는, 이 호스는 보호가 됩니다. 어, 여기서 충돌이 먼저 일어나기 때문에, 자, 그렇게 지금 제작이 됐고, 어, 뒤쪽에 다른 블레이드가 탈거가 가능합니다. 이게 요 부위에서 빠집니다. 어, 그러면은 일반 우리 산으로 올라갈 때는 이 블레이드를 요 핀을 빼고, 요 보면은 요 핀이 요렇게 되어 있죠. 핀을 제거를 하면은 요게 빠져나오거든요. 빠져서 요거만 되어 있는 겁니다. 요거만 되어 있고, 그러면은 산을 올라갈 때, 예, 이 높이가 상당히 다 높기 때문에 뭐 간섭이나 이런 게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산 위로 경사지로 올라갈 때는 요 블레이드를 빼내고 올라가고, 그리고 나무를 상차를 할 때는 또 집게로 찝어서 여기에서 꽂아서, 예, 핀을 조립한 뒤에 또 일반 블레이드 기도로 차를 또 브릿지가 되니까 그렇게 또 사용을 하고, 예, 요런 목적으로, 어, 제작이 됐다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중요한 거, 산판 장비에 중요한 거는 또 뭐냐면은 이게 블레이드가 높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어, 높게 올라가야 되는데 요 높이가 오백사십 밀리미터입니다. 예, 어마어마하죠. 오백사십 밀리미터인데 요 보시면은, 아, 제 그림자도 보이는데 상당히 블레이드가 높습니다. 이렇게 딱 보시면은, 그죠? 요게 오백사십 밀리미터가 지금 들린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역시, 예, 우리 두인 냉각팬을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예, 두인 냉각팬을 장착을 해서, 예, 엔진 룸 내부에 있는 한여름에 룸 내부에 있는 열기를 강제로, 예, 배출을 시켜서 에어컨 성능을, 예, 극대화한다. 예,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어, 냉각팬을 단다. 효과 진짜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자, 밑에 블레이드를 장착을 했을 때 딱 보시면은, 예, 어, 최대한 많이 들었습니다. 최대한 많이 들었고 될 듯 말 때까지 들었는데, 어, 요렇게 해서 조정이 됐고, 어, 연장이 됐죠. 연장이 되고, 예, 실린더도 교환이 되고, 예, 요 끝섭도, 어, 보-, 블레이드도 자체적으로 이렇게 보강이 다 되고 이렇게, 어, 조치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조작하는 방법을 어떻게 조작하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의 블레이드는 똑같은 레버는 뭐 하나입니다. 기존의 블레이드, 어, 그리고 반대편의 블레이드. 자, 운전석에서 제어를 하면은 또 반대편에 이렇게 또 내려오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운전자의 선택에 따라서, 어, 좌우를, 어, 선택을 할 수 있다. 좌 그리고 우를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됐습니다. 운전 조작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어, 기존에 있는, 어, 스위치를 활용을 해서, 어, 그렇게 하고, 자, 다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했을 때가 기존의 블레이드는 우리가 연장을 했고, 그리고 뒤에 추가로 단 블레이드는 기존 실린더를 그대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높이가 다른데 이 높이가 조정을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했죠. 요렇게 해서 상차도 가능하고, 어, 상차를 할 때는 요렇게 이제 사용을 하겠다는 겁니다. 어, 요렇게 해서 우리가 앞사발이 이런데 보면은 그 나무를 상차를 할 때 요 높이가 지금, 어, 요 앞단이 한 일 미터, 어, 일, 상무님 저 자로 하면 자인데, 어, 요렇게 했을 때 높이가 한 천이백 정도. 예, 천이백이고, 야, 뒤쪽을 낮은 쪽을 재보면은 최대로 올렸을 때, 어, 높이가, 예, 한 팔십사 정도, 팔십사 정도 되죠. 예, 됐습니다. 자, 요렇게 했을 때 천이백과 팔십사 정도로 해서 평균치 한 일 미터 정도는 되거든요. 그러면은 기존보다 약 일 미터 한 천 정도는 어, 더 상향해서 이렇게, 어, 나무가 상차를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현장에서 일 미터 높이는 상당한 높이거든요. 어, 요렇게 해서, 음, 산에서 요 장비 하나로, 예, 웬만한 거는 같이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요렇게, 어, 돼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우리가 추가로 다는 블레이드도 요렇습니다. 요 실린더는, 예, 기존 실린더를 그대로 활용을 했습니다. 활용을 해서, 어, 브라켓을 요렇게 제작을 해서 이렇게 앉혔거든요. 그 요 부위가 지금 탈거가 된다는 겁니다. 요 부위가. 예, 요 부위가 탈거가 되는데, 요거는 우리가 탈거를 하려면 집게를 뭐 찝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좀, 좀 그래서, 예, 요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별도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다 내렸을 때, 예, 요 정도 요런 포지션을 유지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아, 됩니다. 네, 지금 기존에 있는 뒤쪽에 sprocket 쪽에 설치된 블레이드는 탈거가 된 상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요럴 때는 이제 산으로 올라갈 때, 산에 올라가서 우리 나무를 저 던져 내릴 때는 요 포지션, 기존에 있는 블레이드는 탈거를 하고, 어, 올라간다는 거죠. 어, 그래야 삽날에 또 걸려서 뭐 간섭이 되거나 이런 경우가 없는 거거든요. 자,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됐을 때 어느 정도 경사까지 되는지를 또 저희들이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기존에 한번 경사를, 어, 가장을 해서 한번 실린더를, 아, 그 차를 들어서 한번 될 때까지 어느 수준까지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만약에 우리가 산을 경사지로 올라갈 때 저 기존에 브레이드가 되면 안 되는데 되나 안 되나 보니까 어, 지금 뭐 오물이 거의 될 정도. 어, 지금 보시면은 예, 브라켓는 기존의 브레이드 어, 그, 그 브라켓는 뭐 땅이 될 생각도 안 하거든요. 그러면은 엄청난 경사입니다, 이게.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어, 지금처럼 브레이드 어, 베토판을 탈거를 해버리면은 어, 웬만한 경사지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거의 오무리가 웨이트가 땅에 대일라 그러거든요. 예, 웨이트가 지금 땅에 대일 듯 말 듯 할 정도로 어, 지금 경사가 이렇게 지어 있는데, 어, 네, 전혀 뭐 간섭이나 이런 거는 전혀 일어나지 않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테스트도 마무리하고, 요 포지션은 지금 산으로 올라갈 때, 어, 나무를 우리가 그 전문용어로 떠발이라 그러더라고요. 나무를 던져 내린다 하는 그런 행위를 떠발이라 그러던데, 나무를 던져 내릴 때 기존의 베토판은 탈거를 하고, 예, 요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기존의 그런 브레이드는 어떤 경우에 장착을 하느냐, 나무를 상차를 할 때, 예, 나무를 상차를 할 때, 어, 사용하기 위해서 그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다 하겠다는 겁니다. 그런 용도로 이렇게 제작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네, 시운전을 자체적으로 다 하고 내일 어, 구조 변경을 진행을 합니다. 구조 변경 진행하고, 예, 이 장비는 또 우리 저 강원도로 어, 출고가 돼서 현장에서 네, 그 진가를 발휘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 두산 디엑스 육십오 엠티 세븐, 네, 우리 두인에서 특수 장비로 이제 제작이 되어서 출고가 되는데, 어, 상당히 기대되는 그런 장비입니다. 양쪽 브레이드, 그리고 냉각팬, 어, 도자 트랙, 네, 공구통, 어, 썬팅, 뭐 기타 등등, 어, 공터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대다수가 아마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